안녕하십니까. 3월 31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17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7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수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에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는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레위기 17장의 말씀은 가축 도살과 피에 관한 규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규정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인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모세를 통해 이 규례들을 직접 수행해야 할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먼저 나오는 것은 짐승을 잡는 것에 대한 규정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요? 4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그 짐승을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하나님께 드려야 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피 흘린 자로 여겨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정리해 본다면 회막 밖에서 도축하지 말라는 금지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한 용도로 쓰이게 되는 그러한 짐승을 도축할 때에만 해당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신명기 12장 21절 말씀을 보면 식용을 위한 고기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12장 21절 말씀입니다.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와 같은 금지 명령을 하신 데에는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광야에서 숫 염소 같은 짐승을 신으로 섬기는 이방 민족들의 그와 같은 우상 숭배가 팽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근거가 오늘 본문 7절 말씀에도 나옵니다. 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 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무슨 말입니까? 이처럼 다시 제사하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을 하신 것은 이들이 이미 이와 같은 우상 숭배를 이전에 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사롭게 이들이 자신들의 방법대로 짐승을 잡아서 그것을 가지고 아무 데서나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가 아닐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짐승을 잡아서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릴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본래 제물에 쓰이기 위해서 잡은 짐승의 피는 곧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제사장만이 그 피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막 밖에서 도축을 하는 사람은 자신이 그 제물의 피, 곧 짐승의 피를 직접 처리하게 되기 때문에 부정한 자로 여겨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5절로 6절 말씀을 보면 화목제물을 드릴 때의 경우에 대해서 이처럼 강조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화목제라는 것이 제물로 잡은 그 고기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릴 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도살 규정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바로 피 때문이었습니다. 이어지는 레위기 17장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피에 대한 규정들이 서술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명령은 단호하고 분명했습니다. 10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거류민 나그네와 이방인일지라도 짐승의 피를 먹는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결국 그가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될 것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죄인된 인간이 대하게 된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라기보다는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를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피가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11절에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육체의 생명이 곧 피에 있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몸에서 피가 흐르게 되는 것은, 피가 유출하게 되는 것은 곧 생명이 빠져나가는 것, 죽음에 가까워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잡아서 그 제물의 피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곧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죄를 속하게 되는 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제물의 생명을 대가로 하나님의 용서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를 통해 부정하였던 모든 것들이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이 피를 함부로 대하거나 피를 먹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에도 피에 대한 규정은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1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취식을 위해서 짐승을 사냥하여 잡을 경우에도 잡은 짐승의 피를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것의 피를 다 흘리고 난 후에 그리고 그 피를 흙으로 덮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피는 곧 생명과 일체가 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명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은 달리 말하면 곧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행해야 할 정결 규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죽은 고기를 먹는 자의 정결 의식이었습니다. 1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스스로 죽은 것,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짐승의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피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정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와 같이 죽은 짐승의 경우에는 죽은 짐승의 피를 뺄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탐욕스럽게 이와 같은 짐승을 먹은 자는 부정하게 되었고 반드시 이와 같은 부정을 해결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에는 부정한 모든 죄를 본인 자신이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레위기 본문에 나오는 구약시대, 특별히 피에 대한 규정은 정말 철저하고 분명했습니다. 이후에 신약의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회의 때에도 초대교회는 다른 율법의 조항들과 할례 준수에 대해서는 양보했을지라도 우상의 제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만큼은 멀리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피가 곧 생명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속죄의 은혜, 그리고 우리가 받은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로 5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사실을 분명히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요한복음 6장 53절로 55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공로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제사 가운데 생명을 의미했던 언약의 피는 곧 구원의 언약을 성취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예표하는 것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언약의 피를 믿고 의지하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속죄함 받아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고 이제는 오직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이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죽고 우리의 생명과 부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의미를 기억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 공로 없고 어떠한 의도 없으며 자랑할 것 없는 저와 여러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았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먼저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속죄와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답게 진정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주님과 연합되어 구속함을 받은 우리가 이제는 거듭난 자로 새 생명을 얻은 자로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하나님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불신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거룩한 사명을 우리 모두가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